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성 세탁기의 다양한 모델을 비교하고 꿀팁과 리뷰를 함께 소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삼성전자 그랑데 드럼 세탁기 WF1T6000KV는 21kg 용량의 블랙 케비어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방문 설치 서비스가 제공되며 할인도 진행 중입니다. 4위입니다. 삼성전자 그랑데 통버블 세탁기 WA10CG5441BW 10kg 용량으로 세탁 성능이 뛰어나고 방문 설치 서비스까지 제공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삼성전자 그랑데 드럼 세탁기 WF19T6000KW는 19kg 용량으로 넉넉한 세탁이 가능합니다. 링크를 통해 자세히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삼성전자 그랑데 통버블 세탁기 WA19CG6745BD는 19kg의 큰 용량으로 실용적이며 할인 중입니다. 방문 설치 서비스도 제공하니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삼성전자 그랑데 통버블 세탁기 WA16CG6441BY는 16kg 용량으로 효율적인 세탁을 제공합니다. 방문 설치가 포함된 매력적인 제품입니다.